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 일요일이죠. 어, 오늘 일요일 어, 판매 상품으로 열 분을 준비했고요. 그리고 조금 이따 오후 한 시부터 자, 라이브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판매 상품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자, 오늘 첫 번째 거는 자, 무명의 호피반입니다. 굉장히 색감도 좋고 아주 잘 길러진 무명 호피반이고요. 어, 무늬 소멸이 안 되는 개체로 뒷대 쪽에도 무늬가 그대로 다 남아 있습니다. 자, 전진촉 뒷대에 비해서 그래도 이 폭이 많이 넓어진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배양하시다 보면 더 발전할 수 있을 그런 종자로 보여지는데요. 자, 아무튼 세 쪽짜리 호피반 자마도 약 세 개가 있습니다. 십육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자, 무명 호피반. 자, 색감도 좋고 어, 중수엽의 자태도 아주 멋진 자, 무명 호피반이고요. 세 촉에 자마가 세 개 있습니다. 호피반 일 번이었습니다. 호피반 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약 세 개 있는 호피반 뿌리입니다. 자, 무명 중투입니다. 까닥지별에 자, 무명 중투인데요. 어, 작지만 아주 빠딱빠딱한 그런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역시 세력 좀 받으면은 아주 볼만 할 텐데요. 까닥지반, 자, 까닥까닥한 엽성을 가지고 있는 무명 중투고요. 자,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벌브는 약 세 개 정도가 있고요. 어, 작은 석 좋진 않지만 그래서 이쁘게 배양하면은 음, 한 인물 할 정도의 그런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작지만 엽성 좋은 무명 중투. 한쪽에 자마 하나, 벌브 세 개, 팔에 영 점 사오 전후가 나오는 자, 무명 중투. 중투는 이 번이었습니다. 중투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벌브가 세 개 있는 중투 뿌리입니다.
자, 산채 출발 삼 반입니다. 자, 분주가 안되고 아직 꽃도 못 본 상태인데요. 삼 반이 전진 쪽 같은 경우 아주 기부 쪽까지 쭉 긁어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입엽으로 잎도 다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종자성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역시 꽃도 아직 못 봤으니까 꽃도 한번 기대를 하면서 배양을 하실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자, 어, 뒷대 쪽이죠. 어, 아, 성촉 같은 경우 이렇게 무늬 소멸이 살짝 됩니다. 두면서 이 끝으로 이렇게 무늬들이 남아 있고요. 어, 전진 쪽은 이렇게 기부 쪽으로 아주 화려하게 쭉 긁어놨습니다. 자, 이쪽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어, 이쪽은 이제 모촉들이죠. 어, 모촉들은 자, 위쪽으로 이렇게 산반을 남겨놓고요. 자, 아무튼 꽃도 기대를 할 만한 그런 개체고요. 자, 아주 이쁘네요. 자, 여배로도 관상가치가 충분한 아주 멋진 종자. 자, 산채 출발 삼 반이고요. 어, 다섯 촉입니다. 자마도 약 두 개가 있고요. 십칠에 영 점 오 전후가 나오는 산채 출발 삼 반. 이쁜 종자. 삼 번이었습니다. 다섯 촉짜리 산채 출발 삼 반 뿌리입니다. 홍화소심 홍노을입니다. 이 홍노을 같은 경우는 화형도 아주 뛰어나지만 화색 또한 일품인 홍화의 소심의 약까지 갖추고 있는 이해품의 아주 좋은 종자목인데요. 자, 홍화, 소심, 홍노을입니다. 이 홍노을 같은 경우는 이제 두 촉에 자마가 약 두 개가 있고요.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홍화소심, 홍노을 역시 가격대도 상당했지만 지금은 그래도 많이 내려져 있는데요. 아, 홍화소심, 홍노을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죠. 거기에 소심의 예까지 갖추고 있는 홍화소심, 홍노을 두 촉에 자마도 두 개가 있고 벌브도 하나 있는, 자, 홍노을은 십삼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옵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벌브 하나, 십삼에 영 점 육 전후가 나오는 홍노을은 사 번이었습니다. 홍노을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벌브가 하나 있는 홍노을 뿌리입니다.
홍화, 홍월입니다. 어, 홍화, 홍월 같은 경우는 대륜의 평견피기에 뛰어난 화형을 하고 있는 적홍화의 홍화인데요. 입엽성의 후육에 서호반 무늬가 입에는 발현이 되는 개체고요. 아, 짙은 홍색이 꽃잎 전체에 물드는 아주 우수한 적홍화, 홍월입니다. 자, 본 홍화 같은 경우 자, 어, 세 촉에 꽃이 하나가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팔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홍월, 세 촉에 꽃도 한 대 있습니다. 자, 꽃도 한 대 있고요. 자마도 하나 있고요. 어, 십팔 센티미터 영 점 팔 전후가 나오고 적홍화에 아주 뛰어난 화형과 색감을 가지고 있는 홍화, 홍월. 자, 홍월은 오 번이었습니다. 홍월뿌리입니다. 세 축에 자마 하나, 꽃대가 하나 있는 홍월뿌리입니다. 입변에 중합포입니다. 엽성 좋은 입변 중합호고요. 엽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입변에 입에 두툼한 노구름 중합포의 무늬를 가지고 있는 개체이고요. 어, 역시 일엽도 아주 또 꽃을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종자입니다. 자, 딱 붙어서 옆으로 살짝 돌아간 모습이 아, 좋은 꽃을 기대할 만한 그런 종자고요. 아주 이쁜 꽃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합니다. 자, 중합포 한 촉짜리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삼 점 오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자, 입변의 중합포, 까당까당한 엽성에 또 꽃도 기대하게 만드는 입변의 중합포고요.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십삼 점 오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옵니다. 자, 입변 중합포 육 번이었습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입변 중합포 뿌리입니다. 극황의 서반사피 금용사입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저희 단실 회원분께서 십오 년 이상을 배양하시던 그런 품종으로 어, 최근에 명명이 된 아주 우수한 품종, 자, 극황의 서반사피입니다. 자, 한번 발색이 되면 또 쉽게 빠지지 않는 아주 무늬의 고정성을 가지고 있는 좋은 종자인데요. 자, 이번 가을에 제대로 발색이 되면은 지금 이것보다도 어, 훨씬 더 아주 아름다운 극황색의 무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현재는 모촉과 지금 전진촉 두 촉이고요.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십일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극황의 서반사피 금용사. 일단은 많이 퍼지지 않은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개체고요. 자, 여배품으로 아주 일품인 품종입니다. 극황의 서반사피 금용사 두 촉의 자마 하나, 칠 번이었습니다. 금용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금용사 뿌리입니다. 무명홍화입니다. 자, 무명홍화인데요. 어, 편말에 이렇게 홍화 A급이라고 지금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아직 꽃은 제가 확인한 바는 없고요. 자, 소장자분께서 A급의 홍화가 나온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자, 한번 배양해 볼만 하죠. 어, 더더군다나 꽃이 지금 이렇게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 꽃이 달려 있으니까 바로 음, 꽃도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태고요. 자, 무명의 홍화. 자, 무명의 홍화고요. 다섯 촉입니다. 꽃이 한 대 있고 지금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이십육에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오는 자, 무명 홍화고요. 자, 꽃이 있으니까 일단은 바로 꽃을 볼 수가 있는 상태니까요. 자, 홍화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A급의 홍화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확인을 못 해본 상태고요. 일단 꽃이 있으니까 한번 개화를 시켜서 한번 어떤 꽃이 나오나 한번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무명 홍화 다섯 촉 꽃이 하나 있고요. 벌브도 하나 있고 이십육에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자, 홍화는 육십팔 번이었습니다. 무명 홍화 뿌리입니다. 다섯 촉에 꽃대 하나, 벌브 하나 있는 무명 홍화 뿌리입니다. 자, 삼반중투 질부금입니다. 일 분 난초죠. 자, 질부금 삼반중투화까지 개화가 되고 이 무늬도 아주 삼반중투 중에서도 아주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가는 개체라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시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삼반중투의 무늬를 가지고 있으면서 삼반중투화까지 개화가 되고 화려한 삼반중투의 무늬가 아주 아름다운 종자로, 자, 동양란 전시회에서도 꾸준한 그런 출품을 하면서 또 많은 분들이 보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아름다운 산반 중투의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역시 인기가 있는 그런 품종이라 아, 무늬가 화려한데요. 자, 산반 중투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무늬를 가지고 있죠. 자, 산반 중투 한쪽짜리고요. 자, 자마도 두 개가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십 센티미터 영 점 칠 전후가 나오는 자, 산반 중투 질부금 한쪽에 자마 두 개, 벌브 하나. 자, 구 번이었습니다. 질부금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두 개, 벌브가 하나 있는 질부금 뿌리입니다. 유향종 노군입니다. 노군 같은 경우는 중국 줄란이죠. 이 유향종 향기가 굉장히 좋아서 인기가 대단한 품종인데요. 자, 두 아이 향기까지 나는 유향종으로 인기가 좋은 자, 노군입니다. 어, 다행히도 꽃이 두 방 달려 있습니다. 자, 땡글땡글한 꽃몽우리가 아주 잘 달려 있고요. 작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유향종 노군이고요. 사 점 오 촉입니다. 꽃도 두 방 달려 있고요. 이십삼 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자, 유향종 노군, 향기가 일품이죠. 자, 꽃철 들면은 이렇게 또 향기가 있는 유향종이 하나 있으면은 난실이 아주 화사한 꽃과 함께 향기가 전체에 쫙 퍼져 있는데요. 자, 유향종 아름다운 꽃과 향기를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해 두시고요. 자, 개화가 되면은 향기 그윽한 자, 난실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유향종 노군 사 점 오 초 꽃이 두 방 달려 있고요. 자, 노군은 십 번이었습니다. 유향종 노군뿌리입니다. 자, 사 점 오 촉에 꽃이 두 대 있는 유향종 노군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십 번까지 열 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건 따로 연락을 주시고요. 어, 그리고 잠시 후 한 시부터 난초 라이브 경매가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 잠시 후 한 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